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이제 곧 이월입니다. 이월, 이월을 주도할 바이오 삼 인방 대장주를 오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삼 인방 대장주, 정말 일월 말 시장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장이었는데요. 어, 일월 말 시장이 갑자기 우한폐렴으로 인해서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나오면서 우한폐렴 관련주들이 치솟다가 또다시 또 가라앉는 이런 모습들이 어, 여러 번 반복돼서 여러분들을 참 어, 당혹스럽게 하셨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월에는 도대체 어떤 또 제약 바이오주들이 올라갈 것인지 또 그 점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을 또 주도했던 어, 종목들하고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일월을 주도했던 그 종목들은 어떤 거였죠? 뭐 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센트랄모텍도 있었고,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오공이라던가 뭐 등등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마스크라던가 모나리자, 모나리자 마스크 이런 것들이, 마스크 손세정제 이런 종목들이 좀 주도를 했는데 이월에는 또 다른 양상이 나타날 수 있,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이월을 주도할 바이오 삼 인방은 미코, 그리고 한송네오텍, 어, 그리고 랩지노믹스입니다. 이 세 가지 하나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코입니다. 미코 보시면은 일단은 자회사가 아, 이 신종 코로나, 신종 코로나, 아, 이거를 이제 공항이나 항만 이런 공공시설에서 한 시간 안에 확진 판정 기술을 할 수 있는 이것을 기술 바탕으로 해서 특례 상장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미코의 자회사 뭡니까? 미코 바이오메드죠. 미코 바이오메드가 이제 특례 상장 한다는 거. 특례 상장이란 거는 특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좀 실적이 안 좋다, 뭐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안 좋다 하더라도 통과되는 거죠. 예전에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바이오주가 이런 게 많고요. 어쨌든 지금 이런 것들 막 미코 바이오메드가 모두 에이등급을 받았다. 평가기관에서 뭐 이런 것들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선진국 열일곱 개국에서 어, 특허를 확보했다. 아, 식중독, 고위험성 질병 이런 것들. 그래서 어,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 굉장히 치사율이 높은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진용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어, 질병을 통제 뭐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공공시설에서 한 시간 안에 확진 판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게 바로 미코 바이오 어, 여기 메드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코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래서 사실상 어, 지금 뭐 이런 것들 쭉 보시면 아시겠죠? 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건 좀 한물 지나갔긴 했는데 그래도 이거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또 말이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미코 한번 보시겠는데요. 미코, 어, 미코입니다. 미코. 미코 같은 경우가 오늘 상한가를 갔었어요. 어, 상한가. 미코 같은 미코 종목은 저희 어, 바른증권 방송에서도 추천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어, 나왔는데 중요한 점은 상한가를 갔다가 장 마지막에 장 동시호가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상한가 풀리면서 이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요 종목, 요 종목 아무튼 어, 내일도 내일이나 이월 중에 아, 좀 큰 상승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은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해서 옆으로 흘러가다가 갑자기 확 튀면서 거래량 뽑아내죠. 요런 것들은 어, 바로 이런 여기서 요런, 요런 것들, 요런 것들처럼 이렇게 한번 튀어 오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서 이월을 주도할 대장주로 좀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코 보셨고요. 그 다음에 한송네오텍 또 보겠습니다. 한송네오텍 역시 저희 바른증권 방송에서 추천을 했던 어, 종목입니다. 한송네오텍. 그래서 어, 요거 상한가 먹었어요. 그래서 어, 상한가 바른증권 방송에서 추천해서 상한가 먹었다. 방역용 마스크, 방역용 마스크 사업. 요거는 이제 코로나, 코로나 관련된 거죠. 그래서 어, 우한폐렴 관련주들이 역시 또 되는데 한송네오텍과 미코 같은 종목들이 뭐 우한폐렴 관련해서 또 말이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어, 이게 일월에 완전 주도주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이월에는 좀 주도주로 장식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스크 시장 이런 것들, 그래서 어, 미세먼지, 신종 코로나. 그 하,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제가 방송에서 뭐라고 했으면 코로나가 만약에 혹시 잠잠해진다 한다면은 카드가 한 장 더 있다. 마스크는 뭡니까? 미세먼지. 미세먼지는 봄에 엄청나게 중국에서 날아오죠. 중국의 거대한 대륙에서 한국으로 날아오는 게 바로 미세먼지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를 막으려면은 마스크를 잘 끼자. 마스크. 여러분들 그런 것들 좀 알아두시고 마스크 항상 잘 끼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열이 나는지도 항상 확인하시고 손세정제도 팔 후에 손세정제 <laughs> 이런 것들도 말씀드린 바가 있었죠. 자, 그렇습니다. 아, 마스크, 마스크에서 뭐 기술력이 좋다 이런 것들 나왔고요. 한송네오텍 어떻게 저희 바른증권방송에서 수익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송네오텍 이렇게 해서 어, 요것도 이제 비슷한 패턴이 이렇게 눌리다가 갑자기 한번 튀어 오르는 상황인데, 야, 이게 여기서부터 튀어 오릅니다. 그쵸? 여기 상한가 이때 갔었어요. 그래서 상한가 갔다가 좀 눌리긴 했는데 어쨌든 이때 저희 바른증권방송이 잡았어요. 이때. 그래서 상한가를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이제 좀 튀어오르긴 했는데 이월에도 좀 꾸준한 이런 추세 상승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앞서 보셨던 미코라든지 한송네오텍 요런 저희 바른증권방송에서 추천했던 이런 종목들을 잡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의 아, 바로 이 고귀한 이름과 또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 서비스로 미코나 한송네오텍 같은 급등주들 여러분들께 에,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에도 이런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미, 미코, 한송네오텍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어, 그리고 그 다음 볼게요. 랩지노믹스 볼게요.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가 이제 중국의 검사기관과 함께 중증 급성호흡기 감염 질환 키트. 야, 이것도 중증 급성호흡기, 이것도 이제 신종 코로나죠. 코로나. 아무튼 뭐 이렇게 어, 질환 진단 키트 이런 거 다 신종 코로나와 관련됐다고 보시면 돼요. 랩지노믹스. 요것도 옛날에 옛날에 저희가 추천했었어요. 옛날에. 뭐 그래서 지금 사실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뭐 갖고 있는 종목은 아닌데 옛날에 추천해가지고 이것도 뭐 수익이 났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예전에. 자, 아무튼 어, 지금까지 많이 갖고 있었으면 더 대박 났겠죠. 자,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진단키트, 어, 이런 것들, 급성호흡기 이런 것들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급성호흡기 이런 것도 보면은 어, 또 신종 코로나나 우한폐렴과도 관련돼 있는 어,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랩지노믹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랩지노믹스 이것도 이제 아, 이렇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빨간색 이 양봉이 엄청나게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빨간색 양봉 어, 급등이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이 아직 꺾이지는 않았기 때문에 랩지노믹스는 좀 더 이월에도 상승을 주도하는 그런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랩지노믹스 뭐 한번 이것도 보고 갈게요. 피비알도 괜찮아요. 피비알도 이 점 오칠인데 이 정도면은 어, 바이오주 치고는 뭐 나쁘지 않죠. 바이오주 치고는. 자, 뭐 대주주 상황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아무튼 진단키트 이런 것들이 이슈화가 되고 있고요. 매출을 보시면은 매출이 이백삼십육억에서 이천십오 년 이백칠십오억까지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몇 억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이오주들 완전 잡주들 많은데 매출도 안 나오고 매출 오히려 떨어진 이런 종목들 많은데 요거는 그래도 랩지노믹스는 매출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뭐 적자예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알오이가 적자인데 이런 것들은 이번 진단키트, 호흡기, 중증, 급성호흡기 이런 것들 진단키트로 매출이 좀 더, 좀 더 향상되면서 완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좀 조만간 흑자 예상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부채가 별로 없다는 점입니다. 부채가 육십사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도 안 되는 부채, 망할 확률은 크지 높, 높지가 않다. 높지가 않다. 이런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뭐 유보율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나오는데 뭐 천 퍼센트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이 워낙에 부채가 별로 없는, 부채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 여러분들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저희 바른증권방송에서 추천했었던, 어, 그 수익을 냈었던 종목들 좀 알아봤고요. 아무튼 미코, 저희 바른증권방송에서 추천했던 미코, 한송네오텍 이렇게 알아봤고, 네, 랩지노믹스까지 이월을 주도할 이 바이오주들, 어, 여러분들 좀 알아보셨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 굉장히 이월도 다이나믹한 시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은 종목, 급등 종목 받아보시도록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어서 빨리 여러분 성함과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월도 대박나는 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송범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